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강대사님과 선도대사님 그리고 우익대사님께서 말씀하신 염불의 공덕에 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광대사님께서는 우리가 서방정토에 왕생하는 것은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난 것보다 더욱더 쉽다고 했습니다. 사람 몸을 받는 것보다 다음 생에 극락왕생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어, 염불만 하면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지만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은 우리가 금생에 오계를 잘 지켜야만이 다음 생에 사람의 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고, 천상의 몸을 받으려면 오계와 열 가지 선, 십선을 닦아야지만이 천상의 몸을 받을 수 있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계와 십선을 닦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오히려 나무아미타불 칭명염불하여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일이 훨씬 더 쉬운 일이다. 즉 사람 몸이나 천상의 몸을 받는 일보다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일이 훨씬 쉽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도대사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나무아미타불의 뜻을 해석하고 계십니다. 나무아미타불에서 나무라는 말은 곧 기명이요, 즉 목숨을 바쳐 돌아가 의지한다 하는 뜻이고, 아미타불이란 말은 곧 그 행위다 하시면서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한다면 바로 어, 믿음과 행위 그 속에 다 들어있다. 발언까지도 나무란 말에, 해양 발언의 뜻도 나무라는 말에 들어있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 믿음과 발언과 행위 바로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를 칭명염불하면 바로 믿음과 발언과 어, 행위 다 들어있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량수경 유통분에서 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서 뛸 듯이 기뻐하거나 내지 한 번만이라도 염하는 이가 있다면 이 사람은 큰 이익을 얻고 위없는 공덕을 구족하게 됨을 마땅히 알아라 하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우익대사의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범부 중생이 아미타불 명호를 칭념하면 성근복덕이 저 부처님과 다를 바가 없다. 어, 성근공덕이 바로 부처님과 똑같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나무아미타불 칭명염불한다면 부처님과 같은 공덕을 바로 수용할 수 있다, 성취할 수 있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꼭 믿으시고 부지런히 염불 정진하여 많은 성근복덕을 쌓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